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4월 25일 화요일입니다. 저는 이제 그 두 가지 트레이딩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조를 형성해 드리는데요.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일봉을 보고 물량을 확보하세요. 그냥 물량을 확보해서 반드시 파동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그 주가가 어떻게 움직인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만 물량을 확보를 할 수가 있지, 만약에 그게 파동이 안 나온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안 되겠죠. 그죠? 그러면 그런 부분들은 다 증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되어 있냐면은 제 이 지금 수익률 4월 8일부터 해드렸던 거 보세요. 100%, 76% 이렇게 나오는 거는 어느 정도의 답이 다 보였다라는 겁니다. 박셀 바이오라든지 상한가 나오는 이런 종목들 상을 엄청 많이 만들어 드렸잖아요. 이거는 요 부분만이 아니라 제가 그 이데일리 TV에서 작년 9월 달부터, 그죠? 4월 1일까지 매주 이런 식으로 10종목들에서 일주일 만에 수익률이 100%, 50%, 70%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미 증명이 됐기 때문에 물량을 확보하세요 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라는 거죠. 제가 여기 유튜브에서 많이 올려드려놨잖아요. 지금 보면은 이거는 일봉 매매고 이거는 분봉 매매고 단기 트레이딩은 전부 다 분봉 매매인데 오늘 이 방송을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꼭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진짜 이 기법은 제가 책을 6권 쓰면서 이 책 속에 있기는 하지만 핵심, 그러니까 딱 요약해서 요약본으로 지금 이렇게 제가 여기 올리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잘 들으시고 단기 트레이딩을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것 중에서 오늘은 제가 뭐 딱 상한가 그 종목에 대한 그 매매 트레이딩 방법을 딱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머릿속에 딱 넣어 두시면은 여러분들이 그것을 잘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새벽, 오늘 제가 3시, 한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4시 좀 59분인가 그때부터 찍기 시작했는데 이제 올라가는 걸 좀 늦게 올라가죠. 왜냐하면 이게 이제 로딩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이러니까. 일단 아침에 제가 지금 3개 올렸나요? 하나 더 올라갔을 텐데. 아, 4개 정도 올라갔겠네요. 아, 4개 올라갔네요. 지금 이제 이 마지막 코너인데 시황 읽어보시고, 그죠? 요즘은 이제 날짜를 이렇게 딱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가 굉장히 편할 거고, 저는 아무 종목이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봉을 보고 하는 종목은 끝까지 제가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여기서 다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지속적으로 보신 분들은 아, 방송을 듣지 않아도 일봉 매매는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나름대로의 어떤 원칙도 만들어질 수 있고 도움도 좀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유튜브를 너무 좀 이렇게 좀 함부로 보시는 것 같은데 구독, 좋아요 좀 많이 찍어 주시고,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드리는 이유가 뭐냐? 그럼 당신은 왜 그 전문가님은 그렇게 뭐 무료 그거를 하느냐, 그죠? 제가 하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익 구조를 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드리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수익이 나시면, 그죠? 유료 가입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훨씬 더 마음이 안정되고, 아, 이것은 이렇게 돌아가고 또 단기 종목들이 또 많이 나올 때는 또 수익 구조가 크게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수익 구조를 좀 많이 형성하셔가지고 양심상 가입해 주면 좋겠다라는 거죠. <laughs> 그런 취지에서 제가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단기 종목, 매일 단기 종목 올려드리는데 어제도 단기 종목 괜찮았잖아요. 근데 그것을 트레이딩하는 방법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 방법을 모르니까 종목을 줘도 못하잖아. 그죠? 20% 막 이렇게 급등을 해도. 그래서 오늘 제가 가장 쉬운 것 딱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가지고 한번 트레이딩을 해보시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뭐냐면은 이 지금 단기 트레이딩 종목은 100% 뭐가 존재해야 되느냐면은 수급이 존재해야 됩니다. 100% 수급이라는 건 뭐냐면 100% 누가 존재해야 되느냐면은 세력이 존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력이 존재했다라는 것은 뭘 통해서 알 수 있느냐면은 상한가를 친 종목은 100% 어떻습니까? 세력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두 종목입니다. 선익 시스템, 그 다음에 KC 코트렉, 그죠? 요 두 종목이 상한가를 쳤기 때문에 이 상한가를 친 두 종목은 오늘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상한가를 치고 나서 예를 들자면 EV 첨단 소재 같이 여기 상한가를 치고 또 상한가를 요렇게 칠 때 분봉, 요거는 뭐냐면은 갭을 들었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 상한가를 쳤는데 오늘도 한 번 더 상한가를 치기 위해서 10% 이상 갭을 들었다. 요때 분봉은 어떻냐면은 여러분들께서 참고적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런 부분은 약간 머릿속에 좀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자, 요렇게 파동이 나왔죠. 요렇게 파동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하느냐면 밀렸다 하더라도 이 20% 이상 이렇게 지지력을 갖추면서 이제 여러분들 단기 트레이딩 하실 때는 분봉을 보셔야 됩니다. 1분봉. 이 20% 이상 이 지지를 하면서 절대 201분봉을 내려오면 안 됩니다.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이건 아니네요. 이거 잘못됐네. 여기 앞입니다. 야, 여기네. 여기입니다. 자, 여기서 파동이 나온 상태에서 20% 이상, 그죠? 지지를 하면서 절대 201분봉을 내려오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어떠냐면은 12시 전후로 해서 늦어도 1시 전후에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가는, 그럼 이런 종목들은 요 이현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 이 이현상이 나왔잖아요. 4월 18일 날. 그렇죠. EV 첨단 소재. 그럼 이 분봉을 보라는 거죠. 이 분봉의 형태를. 그러면 20%를 지지해도 10%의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게 단기 트레이딩이고, 요렇게 요런 패턴이 나올 때입니다. 그 다음에 유일 에너테크처럼 요런 패턴은 뭐 요거는 카멜레온처럼 바뀌었거든요. 요렇게 음봉으로 있다가, 자, 요 날이 언제냐면은 4월 19일입니다. 자, 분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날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 드리고 급등 21% 급등한 날이거든요. 이때 급등을 했거든요. 요런 패턴들은 어떠냐면은 요런 패턴들은 파동이 보통 12시에서 1시 사이에 안 나오면은 오후에 1시 반에서 2시에 나올 확률이 높은데 조건이 뭐냐면은 요렇게, 그죠? 어느 일정 라인에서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는 요는 아침에 파동이 쫙 나오고 나서 요 201분봉을 기점으로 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다가 한번 팍 미는 경우가 있습니다. 밀 때 밀고 나서 요렇게 팍 당길 때 요거는 세력선이거든요. 요럴 때 여러분들께서 딱 달려들게 되면은 어떠냐면은 이렇게 20% 넘는 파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요는 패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은 이 셀바스 휴먼텍 같은, 어제 셀바이오 휴먼텍 같은 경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상치고 나서 어떤 패턴으로 움직인다라는 것을 제가 어디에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매매 방법 여기 올려져 있거든요. 근데 오늘 얘는 또 모릅니다. 또 여기 아침에 만약에 시가를 들어갖고 뭐 상을 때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요는 패턴은 뭐냐, 갭을 많이 뜨고 시가가 어떻습니까? 유지되지 않으면서 어떤 패턴이 나올까? 요런 패턴입니다. 요런 패턴. 요런 파동이 나오고 나서 201분봉에서 잠깐 올려주고 201분봉을 이렇게, 그죠? 깨게 된다면은 1시 넘어서 이건 어떠냐면 음봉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 패턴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어제 또 한농화성이 있습니다. 요 한농화성과 같은 패턴, 여기 있네 한농화성. 한농화성은 어제 어떤 모양이었냐면은 요게 지금 양봉이었습니다. 양봉인데 요렇게 도지로 바뀐 것은 오후장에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밀려버린 상태거든요. 자, 요런 패턴은 어떠냐면은 항상 요렇게 아침에 파동이 나올 때 여기서 파동이 나오고 지지를 해서 다시 따라갈 때 요럴 때 뭡니까? 여러분들께서 수익 구조를 형성하시고 이미 파동이 이래 나오고 이 지지선을 형성했을 때는 팔아먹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런 활용을 잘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한농화성, EV 첨단소재, 유일 에너테크, 셀바이오 휴먼텍 요 네 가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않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 KC 코트렉 얘는 이 네 개 중에서 어떤 패턴인가, 그리고 선익 시스템은 요렇게 상한가를 쳤던 요 네 개 종목 중에서 어떤 패턴인가를 여러분들께서 잘 보시고 오늘 한번 아침에 이 두 종목 단기 트레이딩 종목으로 드렸고요. 제가 매매 방법에 대해서 드렸으니까 여기에 있는 요 분봉의 모습들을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 두시고 상한가 종목들을 저 기준에 맞는 패턴에서 여러분들께서 잡아주시면은 절대 여러분들께서 실패하지 않는 단기 트레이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한가 패턴은 그렇고, 그럼 나머지 단기 트레이딩 종목은 어떠느냐, 또 다음에 제가 또 기회가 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제가 오늘 여기 이데일리 TV, 이데일리온 여기에서 공개 방송을 진행하니까 오셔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또 수익 구조를 형성해 보도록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